안녕하세요. GTS 골프 아카데미 박소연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레슨은 올바른 테이크백 하는 방법인데요. 자, 테이크백이란 우리가 스윙하는 데 있어서 첫 시작 단계로 올바른 테이크백이 되어야지만 안정적인 백스윙 탑까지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가장 많이들 나오시는 잘못된 테이크백 유형과 그에 따른 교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손목인데요.
G T S.
가장 많이들 나오시는 잘못된 유형 중에 하나가 손목을 많이 돌린다던가 아니면 일찍 꺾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면은 당연히 헤드 진행 방향이 변하기 때문에 올바른 테이크백을 할 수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어드레스 자세에서 내 손과 몸의 간격이에요. 이 간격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지만 테이크백을 했을 때도 정상적인 테이크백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 손의 간격이 너무 멀어진다던가 아니면 몸 쪽으로 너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 진행 방향이 변하면서 당연히 잘못된 테이크백이 나오겠죠. 자, 이제부터 이 교정 방법을 제가 몇 가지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G T S.
자, 첫 번째로 우선 티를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티는 굳이 없어도 되지만 제가 오늘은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티를 준비했거든요. 연습하실 때 있으시면 사용하셔도 돼요. 이 티를 이 그립 끝에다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드레스 하시고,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보시면 지금 이 티가 제 배꼽을 향하고 있어요. 자, 앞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어드레스 하셨을 때 티가 배꼽을 향하고 있는데 테이크백 하실 때도 같이 몸이 회전하면서 계속 내 배꼽을 향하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제 손목이 먼저 돌아가시게 되면 티가 이런 식으로 바깥으로 빠져버리겠죠? 아니면 너무 이런 식으로 이쪽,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티를 꽂아놓은 상태에서 내 배꼽으로 같이 유지해서 같이 회전할 수 있도록 연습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는 이 간격, 멀어지는 간격을 교정해주는 연습 방법, 방법인데요. 이런 스틱이 있으시면 스틱을 준비하셔도 되고요. 없으시면 그냥 아이언 클럽 하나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셋업 하신 뒤에 우리 손 밑에다가 준비하신 물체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놓으실 때는 항상 일직선으로 놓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드레스 하신 뒤에 우리 손을 그대로 놓으신 스틱을 따라서 똑바로 간격을 유지하면서 올라가 주시면 돼요. 만약에 스틱을 따라가지 못하고 멀리 간다던가 아니면 너무 안쪽으로 뺀다던가 하면은 올바른 테이크백을 만들 수 없겠죠. 이런 교정 방법을 통해서 올바른 테이크백과 안정적인 백스윙까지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GTS 골프 아카데미 박소연 프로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